뭐라고 생각해?
노엘이가 하고 싶으면 가르쳐주면 되지.
너는 한글 쓰고 싶어?
손, 뭐라고?
한글.
한글.
한글 아니?
아직 안 쓰고 싶대. 기도손. 노엘이도 기도손 했어?
노인
응.
응.
삼 년이나 이 년 뒤엔 꼭 써야 해.
지역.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노엘이랑 노아 형아랑 아빠가 같이 앉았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에도 저희가 많은 것을 깨닫고 오늘 살아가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큰 힘이 될 줄 저희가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도 저희가 잘 마음속에 기억하고 그리고 오늘 하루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그리고 베푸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노아 일로 와. 어디가?
오줌.
아, 얼른 갔다 와. 노엘아, 아빠랑 형아랑 이거 읽어줄게.
응.
무슨 내용인지 노엘이도 들어봐. 그리고 노엘이도 기억나는데 이렇게 밑줄을 치는 거야.
아빠.
여기 다 줄이 쳐져 있지.
응.
노엘이가 기억나는 내용을 아빠가 이따 물어보면 노엘이가 아빠 나는 여기가 기억이 나 하면은 거기 아빠가 줄 쳐줄게. 알았지?
응.
재밌겠지?
응. 아빠, 난 여기가 기억나.
아직 안 읽었는데?
<laughs> 네, 그래다.
<laughs> 읽고 해야지. 읽고 내용을 말해주면.
아빠, 근데 평생 한글 안 쓸 거야.
평생 한글 안 쓸 거야?
응.
그래, 그럼 노, 노엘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안 배워도 돼. 노엘이가 필요하면 그때 가르쳐줄게.
아빠.
응?
근데 내가 필요한 건, 응.
음. 어? 이거 왠지 형아 이빨 같은데?
어, 이빨이야. 어, 이빨.
형아 이빨이 왜 여기 있지?
줘봐. 어, 이빨.
노아야! 노아 이빨이, 노아 이빨이 책상 위에 있어.
그거, 이, 피, 피, 피.
신기하지? 나는 이게 노아 앞에 달려있었다는 걸 보고서 이 앞에 표면을 보면 되게 귀엽다, 봐봐. 노아 얼굴 생각하면서 봐봐.
엄마.
이게 노아 여기 앞, 앞니잖아.
<laughs> 달려있어. 노아 이.
얘 이를 보면 노아 얼굴이 생각나.
왜?
엄마가 항상 노아 치카해줄 때 보이던 그 앞니.
깨끗하지?
응. 이제 앉아.
나 이거 묻어놓고 싶다.
엄마가 보고 잘 보관해달라 그래.
여기다 넣어줄게, 엄마 파란색 그 이 통에.
모세에게 보여주신 증거. 어, 어제 거. 어제 노아는, 노아는 두렵다고 숨지 않고 잘못한 게 있어서 숨지 않고 하나님이 불렀을 때 바로 나간 모습이 잘 기억이 난다고 했지.
응.
아빠는?
오빠 여기지?
그럼 난 여기가 기억나.
알았어. 형하고 순서대로 하자.
하나님의 말씀이니, 음, 파라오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한 거.
파라오가 시킨다고?
아니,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하나님이 시키고 누가 한다고?
파라오가. 파라오가
아빠 그거 아니었는데?
이거잖아.
응.
그럼 형아는?
한, 한, 하나님이 이런 임무를 줬을 때 할 수 있다는 거였는데? 파라오 얘기는 안 했는데.
근데 여기 왜 파라오 얘기가 있어?
파라오에게 보낸다고.
아, 파라오 얘기 보낸다고?
형아.
괜찮아, 노엘. 오늘 거 읽자. 모세에게 보여주신 증거. 노엘아, 모세에게 보여주신 증거래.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내 말을 믿지 않거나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근데 저거에서
마, 너 아빠 말 끊으면 꼴밤이지. 만약 그들이 여호와께서는 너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속상해? 아빠 말 끊어서 그치? 이제 안 끊을 거야? 응? 노엘이 하고 싶은 말 있었어?
응,
얘기해봐 이제.
응.
무슨 얘기?
저 큐티행 같은 거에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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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져 있는 동그라미 내가 찾은 거 힌트 그걸 말하려고.
응. 그랬어? 숨겨져 있는 동그라미 노엘이가 찾았어?
응, 응, 거기에서
그럼 오늘 일, 오늘 아빠랑 형아랑 읽는 거에서도 노엘이가 숨겨진 내용 찾아봐.
응.
알았지? 이제 형아 읽을 차례.
아빠, 왜 성경한테 끌고 응?
응? 노엘이가 말을 끊을까 봐 계속. 끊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건 말로 하면 되잖아.
이제 말로 할게, 노엘아.
근데
응,
왜 꼭 아프게.
응, 응, 물 마시러 갔을 때 저게 그때 그때 음, 물어보고 구범한다고 했잖아.
물, 응, 응, 응.
근데 왜 그걸 어겨?
알았어, 미안해. 이제 안 그렇게. 너야 이제 안 그렇게 아빠. 이제 너 여기 읽어.
난 별로 성경 안 읽고 싶어.
알았어. 읽지 마, 그럼. 아빠 노엘이랑 읽을게. 노엘아, 아빠가 미안. 이제 아빠 그 잘 읽어줄게.
응?
노엘이 기억나는 거 말해봐.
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제 지팡이입니다. 모세 손에 뭐가 있대?
그의 지팡이.
맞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지팡이가 쉬 뱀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뱀을 피해 달아났습니다. 지팡이를 땅에 던졌더니 어떻게 됐대?
뱀.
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을 펴서 뱀의 꼬리를 붙잡아라. 누구니 뱀 꼬리 잡을 수 있어?
응.
아빠 무서운데? 네, 모세는 했을까 안 했을까?
그치?
모세는 손을 펴서 뱀의 꼬리를 붙잡았습니다. 그러자 뱀이 모세의 손에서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응.
뱀이 뭐가 됐대?
지팡이.
요리 잘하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조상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어?
지금 몇 쪽을 읽어?
어, 어떻게 되지?
어,
음.
그럼 안 하기로 했는데 왜?
아니야, 이거 꿀밤 말 끊으면 하기로 했잖아. 그치?
응.
물어보고.
근데 조금 살살이어서 조금 아팠어.
응. 살살했지?
응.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조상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난 것을, 나타난다는 것을 믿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옷 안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모세는 손을 옷 안에 넣었습니다. 너, 너도 해볼래? 옷 안에 넣어.
너니 어디야?
손을 여기 이렇게 넣었어. 모세가 다시 손을 빼어보니 손에 문둥병이 생겨서 눈처럼 하얗게 되었습니다.
응.
여기 병이 막 이렇게 생겼었나 봐.
응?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나도 생겼다.
이제 손을 옷 안에 다시 넣어보아라. 그래서 모세가 다시 손을 옷 안에 넣었다가 빼어보니 손이 그전처럼 깨끗해졌습니다.
어? 그럼.
몸의 다른 살과 똑같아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너를 믿지 않고 또 첫 번, 첫 번째 기적을 못 믿을지라도 이 두 번째 기적은 믿을 것이다. 만약 백성이 이 두 가지 기적을 다 믿지 못하거든 나일강에서 물을 퍼다가 땅에 부어보아라. 그러면 그 물이 땅 위에서 피로 변할 것이다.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전에도 그랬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지금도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저는 말을 느리게 할 뿐만 아니라 훌륭하게 말하는 법도 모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만들었어?
하나님,
정답. 누가 말 못하는 자를 만들고 듣지 못하는 자를 만드냐?
하나님,
누가 앞을 보는 자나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러니 가거라. 내가 네 입과 함께하겠다. 내가 할 말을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러나 모세가 말했습니다. 주여, 제발 보낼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을 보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화를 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집안 사람인 네 형 아론은 말을 잘, 말을 아주 잘하지 않느냐? 아론이 너를 만나기 위해 오고 있는 중인데 아론은 너를 만나면 기뻐할 것이다. 내가 할 말을 내가 가르쳐 줄 테니 그것을 아론에게 말해 주어라. 너희 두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아론이 너를 대신해서 백성에게 말을 할 것이니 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아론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아론이 너를 대신해서 그 말을 할 것이다. 모세를 대신해서 누가 말한대?
아론.
맞지? 아론 형아. 노엘이 잘 듣고 있네.
나는 아론 부분이 제일 기억나.
그래?
응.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그것을 가지고 기적을 보여라. 어디 다 읽었어. 노아, 어, 노아, 노엘이는 어디가 제일 기억이 나?
음, 아론.
아론?
응. 아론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아.
응? <laughs> 아빠 또 못 찾았네, 노아야. 아론 부분이 제일 기억이 나? 아론이 어떻게 한 부분이 기억이 나?
응, 아론이, 아니, 아론은 아무것도 안 했지?
응. 하나님이, 응, 하나님이 아론, 아론을 대신 얘기해주게 한 부분이 기억이 나?
아, 나는 하나님 부분이 제일 기억나.
응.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부분?
응, 하나님이
응.
지팡이를 던져보야.
그 부분. 알았어. 그래, 아빠가 다시 거기 읽어볼게.
응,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
응,
왜 이 부분이 기억이 나?
응. 난 진짜 무서운 부분이 기억에 계속 남거든.
그렇구나.
으,
근데 하나님이 다시 지팡이로 만들어 주셨지.
응.
맞아. 노아, 노아 들었, 다 들었어, 노아도? 노아는 어디가 기억이 나?
여기서부터 시작했지?
응, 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음.
형아는 어디가 기억나는지 물어보자.
엄마, 어디가 기억나? 이거 말고 할 데가 없어. 이거 말고 한 데가 없나?
옷 안에 넣어보아라. 형아는 저 부분 기억난다. 노엘이한테 읽어줘.
난, 난 이거 다 친 다음에 알려줄게.
응, 알았어.
옷 안에 그걸 넣어보야.
응.
쉽네, 손을. 옷 안에 손을 넣어보야.
응.
이제 끝난 거야?
아니, 이거 이제 기도하면 돼. 기도하면 끝이야. 그 다음에 기도하면 노엘이는 큐티하러 가고 형아는 매일 성경하면 돼.
응.
노아는 형 읽어줘야지.
많이 먼저
노아, 노엘이한테.
음.
노엘이 읽어줘야지.
내 손을 옷 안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모세는 손, 손을 옷 안에 넣었습니다. 모세가 다시 손을 빼어 보니 손에 문둥병이 생겨서 눈처럼 하얗게
노동병이 뭐야?
손이 이렇게 가렵고 벌레 같은 게 생기는 병이야.
하얗게 아! 아니 아니 아니
응.
노아는 그게 왜 중요한 것 같았어?
아니 아직 여기 밑에 또 있어.
다시 손을 빼보야. 응? 아!
괜찮아?
피아노 턱 모양이네. 이렇게 다리가 있는 모양 같아.
어?
무거워.
왠지 알아?
응.
응, 하나님이 응, 아빠 아빠는 잠깐만. 저기 아주 빠르게 해야 돼.
이거 미안.
아유.
응,
아빠, 왜 이 말씀이 중요했냐면
근데 괜찮아.
응. 형아 얘기 들어보자.
응.
형아는 왜 여기 있대?
바로 하나님이 음, 모세에게 손을 넣어보라 했는데 음, 음, 여기에 뭐죠, 무슨 병이지?
응, 응. 문둥병.
문둥병, 문둥병이 생겨도 하나님한테 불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다시 옷 안에 손을 넣어보니까 깨끗하게 된 거.
맞아. 하나님한테 나쁜 일이 생겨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모습이 멋졌어.
아빠, 이제 아빠 차례야.
아빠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를 만들고 듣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누가 앞을 보는 자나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이렇게 모든 거를 만드는 사람은 하나님인데 여호와가 하나님이잖아.
여호와가 아니냐?
모든 걸 만드는 거는 여호와 하나님인데 모세는 자기가 말을 잘 못한다고 불평한 것 같아서 하나님
응. 모세는 어디, 여기선 착하지만 여기선 나빠.
나쁜 건 아니고 사람이 자기가 잘 못하는 거 노아한테 갑자기 하나님이 노아가 가서 힘센 아저씨를 혼내주고 와라. 그러면은 노아가 하나님한테 저는 아직 어린이고 힘도 없고 근육도 조금밖에 없는데 어떻게 힘센 아저씨를 물리쳐요?
땀땀, 땀땀땀.
이럴 수 있잖아. 그치?
이거 땀이야, 방금?
응, 땀났어.
왜?
더워서. 노엘을 이렇게 꼭 안고 있더니 땀이 났어.
어? 나 뜨거워?
응, 따뜻해. 그래서
아빠 여기 왜 다쳤어?
여기 운동하다가 운동하는 걸 무거운 걸 어깨에 들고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게 있는데 그걸 하면 여기에 그거에 쓸려서 좀 자국이 났는 거야. 아프진 않아.
어, 서, 어, 응, 어,
아프진 않아?
어.
<laughs> 그래서 아빠는 이 노아도 그러면 하나님한테 저는 힘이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아니, 난 이제 그렇게 안 말할 거야. 노력할 거야.
바로 가. 그럼 제가 물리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갈 거야?
응. 그리고 장난감 칼을 들고 엉덩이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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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그러면 돼. 응, 맞아.
그 다음, 그 다음, 전 혼자가 아니, 그 다음, 형아, 이렇게 하면 돼.
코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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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전 혼자가 아니에요. 그때 딱 내가 나와서 격투, 격투, 빵빵빵빵, 격투, 격투, 빵빵빵빵.
이상한 먼지 같은 거. 아빠 이거 봐봐.
먼지가 아니라 타서 벗겨지는 거야. 이 탄 살이 벗겨지고 새 살이 나와.
나는
노아는 그만큼 안 탔어.
왜 햇살이 나오고 있네?
이제 기도손 기, 기도할 때 노엘이가 기억난 부분은 하나님 어떤 부분이 기억났어? 뱀 부분 기억났지?
응, 하나님, 응, 뱀이 진짜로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거.
뱀이 진짜로 있는지 꼭 알려주세요. 그 다음엔.
그다음에 노아 차례.
하나님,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믿고 따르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안 좋은, 안 좋은 일이 벌어져도 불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계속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루지 못할 것 같고 자기 능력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시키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것을 알고 저희가 용기를 내서 할 수 있게 주님께서 저희 용기를 주시고 오늘 하루도 못할 것 같은 일이 있을 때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구해서 주님 못하는 일이 없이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노을이는 어디 갔어?
노엘이? 이제 그거 노엘이는 큐티하러 하러 간 거 아니야?
어, 아빠.